야, 아, 왜 알람 안 울렸지? 뭐야? 왜 안 돼? 어? 뭐야? 고장났나? 헐, 설마 제발 아직 약정 남았다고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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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이시여 제발 부처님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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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다행이다. 아, 아 그냥 업데이트네. 아, 아니 아이폰은 맨날 지 맘대로 업데이트하고 있노. 플림이 예쁘던데. 아, 폰 바꾸고 싶다. 아, 깜짝이야. 아이고, 우리 막내 왔죠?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언니한테 와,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우리 막둥이 배방구 한번 볼까? 우리 치즈 언니 잘 자나 보러 왔죠? 치즈야, 언니가 어제 술을 많이 마셔서 속이 안 좋은데 가서 꿀물 하나만 타와줄래? 야, 김치즈, 언니가, 어? 얼마나, 어? 너를 좋아해서, 어? 슈루도 사주고, 어? 아주 그냥 언니 잘해준 거 다 까먹어, 어? 너도 남주처럼 그럴 거야, 어? 에휴, 치즈야. 남주가 자꾸 결혼 얘기 꺼내는데 왜 하냐? 이 언니는 돈도 없고 가진 게 없어서 결혼은 이번 생에 글렀는데, 글렀는데, 우리 남주는 자꾸 언니를 보채네. 아휴, 치즈야, 로또 안 될까? 번호 여섯 개만 한번 불러볼래? 아이고, 우리 치즈 언니 부자 되라고 번호 불러줬자야. 아이고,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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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즈 일로와. 치즈는 언니랑 평생 살자. 치즈야, 로또 말고 코인이나 뭐 주식이나 아무거나 하나만 더 불러주면 안 될까? 아, 맞다, 치즈야. 언니 친구 영자 알지, 영자. 영자 언니가 이번에 결혼하는데 거기 식대가 십만 원이래, 십만 원. 그것도 전부 생화로 하고 식장에 샹들리에도 와, 진짜 크더라. 언니도 그런 데서 하고 싶은데 치즈야, 적금 좀 들어놓은 거 없어? 좋은 말로 할 때 내놔. 영자는 신혼여행도 유럽으로 이 주 동안 간다더라. 가시나 살맛 나겠다. 우리 엄마는 결혼할 때 단칸방에서 시작했다는데 뭐 거기서 왜 키우고 사노? 에휴, 난 엘에이치라도 좋으니까 뭐 좀 청약이든 뭐든 당첨이 돼야 좀 나갈 생각을 하지. 아우, 진짜. 그래 그래 맞지 맞지. 내 재수다. 그래 내 팔자다. 남주와 애기는 둘 낳고 싶다는데 어? 야, 가만 생각해보면 아, 야, 갑자기 화나네. 야, 애는 지가 키우나? 나는 하루 종일 애만 보고 또 기저귀 갈고 있고. 야, 그러면 기저귀 값은? 어디 땅 파면 기저귀 나오고 분유 나오나? 하여튼 난 집비가 올라와서만은 아유. 왜 내 월급 빼고 다 오를까? 왜 내 주식 빼고 다 오를까? 그냥 징크로 살면 좀 괜찮지 않을까? 뭐야 그 눈빛? 너 낳지도 못하는데 억울하단 거야? 이놈의 자식이. 야, 너 길에서 추워서 벌벌벌 떨고 있는 거, 어? 등 따시고 배부르니까, 어? 먹여 살려주니까, 어? 아주 그냥 주인이야, 어? 내가 집사야, 어? 아이고, 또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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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안 왔어? 그래, 그래, 주인님, 추루 대접할까요? 우리 치즈는 다 떼버려서 낳지도 못하는데 언니가 그런 소리 해서 그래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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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즈, 니 미쳤나, 이씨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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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을 할 때 놔라, 진짜. 아, 진짜, 제발 놔주세요, 놔주세요. 아.